수학의 프랙탈을 공부하기 위해서 마트에 왔는데 학습 도구가 필요해서 왔거든. 근데 라면 이름을 보면 좀 신기하네. 너구리. 생물을 잡아연 라면인가? 너구리라는 생명. 그 다음에 또 봐봐, 또 신기한 게 간짜장, 간짬뽕, 간을 짬뽕 시킨 건가? 그리고 또 하나 내가 말한 게 설렁하지, 설렁탕면. 근데 오늘 우리가 학습 도구로 내가 선택할 라면은 다른 게 아니라 내가 가장 좋아하는 스낵면으로 오늘 수학의 프랙탈에 대해서 공부할게. 냄비에 담겨진 수학자 이야기인데 그 자음과 모음에서 나온 만델브로트가 들려주는 프랙탈 이야기야. 왜 냄비가 등장했는지는 나중에 알게 될 거야. 뚜껑도 사용하게 될 것이다. 프랙탈이란 말이 무슨 말이냐면 결국 자기 복제성이거든. 자기 복제성. 자기 속에 자기가 또 들어있는 거야. 그럼 예를 들어서 눈꽃송이 안에 또 이렇게 눈꽃송이 모양이 이렇게 조그만 눈꽃송이 모양들이 모여서 큰 눈꽃송이 모양을 이루는데 그게 똑같은 모양을 이루는 자기 복제성이거든. 근데 이게 자기 복제성이라는 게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쓰이는가를 프랙탈을, 수학자들이 들려주는 수학 이야기에 프랙탈을 사용해서 내가 한 방에 보여주도록 할게. 여기까지다. 궁금하겠지만 자기 복제성에 대한 개념이 이 스낵면이라는 라면을 까서 보면 알게 된다. 근데 꼭 스낵면에만 프랙탈이 있는 것이 아니다. 모든 라면에 프랙탈이 있는데 프랙탈이 없는 면 종류도 있어. 국수 같은 것은 프랙탈이 없다. 잘 생각해봐라. 이게 숙제다.